십일월 팔일 순종은 이해보다 앞선다. 즉시 순종하라. 마태복음 사 장 이십 절입니다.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오스왈드 챔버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이해를 기다리지 않으신다. 그분의 부르심에는 즉각적인 순종이 따라야 한다. 기독교의 진리에서는 이렇게 덧붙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인간의 계획을 설득하지 않는다. 성령은 우리가 준비될 때까지 기다리지 않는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면 지금이 순종할 때다. 즉, 신앙은 이해한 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따르면서 깨닫는 여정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조금만 더 생각해 보고요라고 말한 적 있나요? 주님은 이해를 원하시는 게 아니라 순종을 원하십니다. 오스왈드 챔버스는 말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즉시 순종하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가 여전히 내 뜻을 내려놓지 못했기 때문이다. 베드로와 안드레는 예수님이 부르셨을 때 즉시 그물을 버려두고 따랐습니다. 그들은 다 이해하지 못했지만 주님의 음성 하나로 움직였습니다. 기독교의 진리에서 챔버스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언제나 지금이다. 순종은 내일이 아니라 오늘이며 하나님의 일은 즉각적 결단 위에 세워진다. 순종은 두려움을 이기는 믿음의 행동입니다. 믿음은 논리가 아니라 반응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완벽하게 준비된 순간을 기다리지 않으십니다. 오직 예, 주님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오늘 주님의 음성을 들었다면 미루지 마세요. 순종이 곧 믿음이며 믿음이 곧 평안입니다. 정원 집사가 읽어주는 원문을 듣고 싶으시면 아래 링크를 눌러주세요. 이 말씀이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기도해요. 복 받으실 겁니다.